생명이란 혼돈 속의 희미한 빛, 적막을 깨우는 율동, 무별이 진화하며 발생하는 필연이자 우연. 그러면 응축된 에너지의 실체도 생명이라고 할 수 있을까? 어쩌면 문제의 답은 그 안에 있을지도. 나는 산들바람으로부터 광야를 이해하고 떨어지는 빗방울 같은 시간의 흐름을 지켜보곤 했지. 하지만 인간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그들처럼 세상 모든 일을 느껴보고 싶어. 조수처럼 세차게 내려온 재앙, 모래알처럼 파도에 휩쓸려간 문명,
아니, 피부에 이렇게 힘줘도 되나?
잃어버리는 것도 아픔도 생명의 시듦과 멸망까지 이 모든 게 느껴져. 나는 뭘까? 그저 세계의 방관자? 근원을 추구하는 자? 아니면 생명의 증인?
저거 에어프런이냐고? <laughs> 거의 그 급이지.
나는 모든 것에서 제외된 존재일까?
복장이 굉장히 파격적이긴 합니다.
파도가 물러가면 문명을 이끌어줄 해안이 필요해요.
굉장히.
이 해안이 우리 이야기의 시작점이에요.
또 너야 방랑자?
이야기의 시작점. 이젠 알아요. 당신이 제가 태어난 이유라는 걸. 제 생명은 당신의 사명에서 비롯된 걸. 적막 속에서도 해안은 문명을 이어나가겠죠. 그 해안이 제가 존재한다는 증거예요. 수정, 은하의 조율, 계약의 종결.
와, 야, PV 퀄리티가 아니 무슨 회사에 정수를 갈아 넣은 느낌이네. <laughs> 뭐야?
파수인.
아니 뭐야 이 마지막 표정은 뭐지? 씨. 아니 퀄리티가 엄청난데 진짜? 아니 뭐 나는 솔직히 그냥 힐러니까 적당히 만들었겠지 했는데 이거 뭐 그냥 다 갈아 넣었네. 와 씨. 첫 인권이다 이건가? 인권 맞긴 해? 반드시 뽑아야지. 반드시. 오케이. 어우 야 씨. 어디? 영사도 볼까?
아무 말도 마세요. 당신의 고민을 맡을 수 있어요.
뭐야 왜 향이
공포의 냄새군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일단 당신의 몸과 마음을
뭐야 향이를 범부로 만들어버리겠다는 거야?
제게 맡겨야 해요. 불이 없어도 연기는 스스로 피어오르지.
아 다음 시뮬의 지배자 뭐 이런 거야?
저기 있나? 세상 만물은 금방 사라지는 연기일 뿐.
이제 실루 뚫는 몬스터 나와가지고 풍요를 쓰게 한다던가 그런 건가?
마음의 병은 마음의 약으로 치료하고 매듭은 묶은 사람이 풀어야 하죠. 연기처럼 사라지리. 당신의 공포가 이런 형상일 줄이야.
계속 이 몸을 귀찮게 하는군. 이봐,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laughs> 일리가 있네요. 하지만 여긴 당신이 있을 곳도 아니에요.
아니 근데 왜 꼬리님 괴롭혀? 꼬리님 착한데.
가시죠. 추악한 기운은 사라졌어요.
감사합니다, 언니.
<laughs> 다음 분.
뭐야, 경류는 왜 나와?
분.
아니 여기서 개 뜬금없이 경류가 뭐 블레이드는 왜 있어? 블레이드까지 나온다고? <laughs> 이건 뭐야? 야, 여기 블레이드 뭔데? <laughs> 왜 여기 있어? 나찰도 있네 지금 보니까. 그럼 뭐해, 브렘 범부인데. 브렘 범부될 대로 범부된 그건데.